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 이재명 국민주권 정부에서 검찰개혁을 담당할 인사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후보자와 봉욱 민정수석, 이진수 법무부 차관 등입니다. 기대와 우려가 함께 나옵니다. 오선 국회의원 정성호 장관 후보자는 정치검찰의 폐해를 누구보다 잘 압니다. 정 후보자는 권력기관 정상화라는 시대적 소명을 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법무부 외청에 불과한 검찰청이 다른 부처 위에 군림하듯 굴고 수사 기소권을 독점해 사법기관을 참칭하는 일이 비정상입니다. 해방 이후 80년간 계속된 검찰청의 만행을 청산해야 합니다. 그것이 검찰 정상화입니다. 정 후보자는 5일 개정된 검사징계법상 권한을 행사해야 합니다. 수사권으로 보복하는 깡패 검사들, 물밑에서 정치권과 거래하는 정치검사들 모조리 징계해야 합니다. 봉욱 수석은 2019년 검찰총장 물망에 올랐지만 검찰의 기소와 수사 분리에 반대해 낙마했습니다. 당시 검찰을 개혁하겠다고 거짓말한 윤석열이 검찰총장이 되었습니다. 봉욱 수석은 2022년 4월 문무일 전 검찰총장 등과 함께 수사 기소 분리에 반대하는 성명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 뒤 검찰 수사의 폐지가 아닌 축소, 경찰 수사 종결권 반대 등 검찰 입장에 서 왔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분명히 검찰 개혁을 약속했습니다. 봉욱 수석은 기존 견해를 고수하는지 아니면 새 정부의 검찰 개혁 추진에 동의하는지 밝혀야 합니다. 본인이 직접 의지와 그 일정을 구체적으로 밝히십시오. 이진수 법무차관에는 더더욱 불신의 시선이 많습니다. 친윤석열 검사, 친심우정 검사라는 꼬리표가 달려 있습니다. 지난 3월 직위원 재판부가 구속기간을 일이 아닌 시간으로 계산하는 희대의 꼼수를 부렸습니다. 윤석열이 석방됐고 심우정 검찰총장은 대검 부장단 회의를 열었습니다. 즉시 항고하지 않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했습니다.
윤석열 탈옥을 법적으로 인증한 이 회의에 이진수 차관은 대검 형사부장으로 참석했습니다. 지금 법무부 차관으로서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이 탈옥해서 거리를 활보하는 것이 정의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차관은 법무부에서 인사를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난파한 윤석열호 검사들을 구조할 것이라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이미 두 사람에게는 검찰 조직파 검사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과 회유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경고합니다. 단호하게 선을 긋고 검찰개혁 의지를 천명하십시오. 그간의 과오에 대해서 사과하십시오. 그것이 이재명 대통령을 배출한 광장과 국민의 기대입니다.
윤석열의 천인공노할 망동들이 하나둘 밝혀지고 있습니다. 평양 무인기 침투작전은 윤석열의 직접 지시였다는 것이 내부자들의 생생한 증언들로 드러났습니다. 무인기는 북한의 무력 반응을 유도한 작전이었습니다. 북한이 선전포고로 간주하겠다고 경고한 이후에도 무인기를 재차 보낸 것, 이는 명백히 전쟁을 유도한 외환 유치 행위입니다. 군 내부자들은 말합니다. 처음엔 몰랐지만 계엄이 선포된 뒤 퍼즐이 맞춰졌다. 우리 작전이 정권의 시나리오에 이용됐다는 걸 알게 됐고 자괴감이 들었다고 말입니다. 무인기 침투를 통해 북한의 공격을 유도한 시도는 명백히 내란 사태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당연히 내란 특검의 수사 대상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내란 특검이 발족한 지 불과 며칠 만에 하루가 다르게 증언과 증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검 수사를 통해 내란의 총체적인 전모를 하나의 누락도 없이 낱낱이 밝혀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내란 수괴는 아직도 본인이 대통령인 줄 아는지 아나무인의 태도로 특검과 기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첫 조사부터 비공개 출입과 조사시간 조정을 요구하며 특검 수사를 마치 대등한 주체 간의 협상으로 보이게 했습니다. 형사소송법상 한 명만 허용되는 변호인 입회 기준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측은 무리하게 3인의 입회를 주장했습니다. 결국 특검은 이례적으로 2명의 변호인 배석을 허용했습니다. 15시간 출석 시간 중 실제 조사는 5시간에 불과했습니다. 윤석열은 조사 1시간 만에 조사자 교체를 요구하며 조사에 응하지 않았고 당일 오후 5시가 되어서야 조사가 재개되었습니다. 원활한 수사에 협조하는 태도와는 거리가 멉니다. 특검이 6월 30일 9시 재출석을 통보했지만 윤석열 측은 또다시 출석기일 변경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특검 조사를 철저히 무시하는 태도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두 눈 뜨고 지켜보기 어렵습니다. 특검은 지금이라도 즉각 구속 수사로 전환하여 내란 혐의의 엄중함과 사법 절차의 권위를 보여야 합니다. 조은석 특검에 당부합니다. 특검 조사를 윤석열의 언론 플레이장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피고인 혐의는 일반 범죄 혐의와 차원이 다른 내란죄 우두머리 혐의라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무게에 맞는 원칙과 엄정한 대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윤석열 구속수사 방침을 천명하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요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최고위원 발언문을 쓰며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런 일들은 모두 기득권층을 중심으로 벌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첫 번째, 중앙지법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윤석열이 끊임없이 중앙지법에서 재판받겠다고 한 것을 모두 기억하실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내란 관련 사건들이 대부분 지귀연에게 배당되었는데 결국 그의 눈물겨운 노력으로 윤석열은 풀려났고 김용현은 보석이 허가되었습니다. 그런데 김용현은 자신에 대한 내란 특검의 추가 기소가 지귀연에게 배당되지 않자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합니다. 이쯤 되면 중앙지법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대법원은 즉시 지귀연에 대한 조치를 결정하십시오. 두 번째, 명의와 돌팔이가 공존하는 아산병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걸어 들어간 환자가 휠체어 타고 나올 정도로 상태를 악화시켰으면 의사로서 미안해야 할 텐데 담당 의사는 웃으며 차까지 특별 배웅하러 나옵니다. 절뚝이며 걷다가 서서히 정상적으로 걸으며 유유히 사라지는 영화 유주얼 서스펙트의 주인공처럼 김건희는 카메라가 물러나자 갑자기 휠체어를 박차고 일어나 집에 가서 편안하게 간식을 즐깁니다. 연기를 할 때는 감독이 컷할 때까지 긴장을 풀면 안 되는데 네, 실패한 거죠. 도대체 그 의사는 어떤 치료를 했길래 병원에서 악화되고 퇴원하자마자 멀쩡해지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진우를 치료한 아산병원의 의사는 또 어떤 돌팔입니까? 만성간염은 공무원이 불가능하고 급성간염은 군면제가 불가능하다는 외통수에 빠진 간염수계 주진우도 32년간 아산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아마도 병역비리성 급성 후 만성간염이라는 기존의 학계에 보고되지 않은 새로운 병 때문에 오래 치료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간염을 32년간 치료해도 안 낫는 것은 어쩔 수가 없지만 의사가 어떻게 환자를 관리하면 간염 환자가 말술을 즐긴다는 소문이 납니까? 그러면 간경화나 간암이 온다던데 하는 짓은 마음에 안 들지만 술을 못 마시게 해서 사람은 살리는 게 의사의 도리 아닙니까? 김건희와 주진우 모두 아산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는데 몇몇 의사들은 진짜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셋째, 국민의힘에서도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권성동이 KH 회장을 선처해주는 대신 이재명 대북송금 거짓 진술을 요구하며 40억 원도 요구했다는 보도가 났습니다. 녹음 파일도 있으니 바로 수사에 착수해야 합니다. 뻔뻔하기로는 권성동이 뒤지고 싶지 않은 나경원 의원도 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숙식 농성을 하고 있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며 나경원 의원도 나이가 드셨구나 하는 서글픈 생각이 들었습니다. 6년 전 대여투쟁을 할 땐 빠루를 든 투사였는데 나이가 들어서인지 등 따시고 배부르게 살아와서인지 투쟁 의지가 사라졌습니다. 지하철 앵벌이도 최대한 불쌍하게 보이면서 손을 내밉니다. 껌이라도 한 통 내밀면서 사달라고 하면 마음이 아파 지갑을 여는 것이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맛깔스러운 도시락을 시켜먹고 텐트 치고 숙식하면서 비싼 피부과에서 관리된 피부에 예쁘게 화장으로 셀카 찍어서 올리면 누가 불쌍하게 봐줍니까? 야당이면 야성을 보여줘야 할 거 아닙니까? 삭발투쟁에 단식 농성 정도는 해야 한다고 충고드립니다. 이러다간 앞으로 국민의힘발 캠핑투쟁, 호캉스 집회 같은 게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러다가 망하겠죠. 넷째, 언론에서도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올해 초 오세훈 시장의 토지거래 허가제 일부 해제라는 삽질로 집값이 급등했던 것을 모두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언론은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으로 들썩이던 집값이 떨어지자 칭찬을 하기는커녕 6억으로 대출을 규제하면 24억을 마련할 수 없어서 젊은 층은 30억짜리 집을 살 수 없다는 기사를 내고 있습니다. 장난합니까? 왜 젊은 층이 30억짜리 집을 사야 하는지도 모르겠지만 30억짜리 집을 사려는 사람은 24억 정도는 가지고 사야지 6억을 들고 24억을 대출내서 사라는 겁니까? 집값이 오르면 오르는 대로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모든 것을 민주정부의 탓으로 돌린 지난 행태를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많은 언론사들의 사주가 건설사임을 상기해야 합니다. 이처럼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지만 기득권 세력의 준동은 여전합니다. 검찰개혁을 포함해 모든 개혁을 위해 긴장을 풀어서는 안 됩니다. 조국혁신당은 눈에 불을 켜고 감시하면서 이러한 준동을 박살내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정부는 유례 없이 강력한 부동산 대출 규제를 발표했습니다. 참 잘한 일입니다. 새 정부의 부동산 대출 규제 배경에는 무책임한 오세훈 서울시장과 무능력한 윤석열 정부가 있습니다. 제가 국토부에서 자금 조달 계획서를 받아 분석한 자료를 보면 올해 3월 토지거래 허가거래제가 해제된 이후 강남 3구의 갭투자 의심거래 건수는 전년 동기 대비 무려 4배 급증했습니다. 토허제를 재지정한 이후에는 강남 3구의 갭투자 의심거래 건수가 급감했습니다. 그러나 갭투자 열기는 마포 등과 같은 한강벨트로 옮겨 붙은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지난 5월 한강벨트의 갭투자 의심 거래 건수는 전년 동기 대비 3배에 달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무책임한 토허제 해제와 그로 인해 갭투자가 기승을 부리는데도 손을 놓고 있었던 무능한 윤석열 정부가 이번 대출 규제 정책의 배경이라고 지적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이번 대출 규제를 두고 언론에서는 고소득 흙수저의 강남 입성이 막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대출 규제의 기준인 6억 원을 3% 금리로 30년간 원리금 균등 상환을 하면 매월 250만 원이 넘는 원리금을 갚아야 합니다. 물론 고소득자 중에도 물려받은 재산이 없어 자산이 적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월 250만 원을 상환할 수 있는 고소득자를 흙수저라며 눈물나게 슬픈 사람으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 대출 규제가 없었더라도 DSR을 감안하면 연 1억 원 소득이 있는 사람도 6억 원 대출은 어렵습니다. 2023년 국세 통계를 기준으로 연 1억 원이 넘는 근로소득을 올리면 우리나라 상위 3%에 해당합니다. 6억 원 대출을 받으려면 그보다 소득이 더 많아야 합니다. 어느 나라도 상위 3% 이상의 소득이 있는 사람들을 정책적 지원 대상으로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정부의 정책을 비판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현실 감각을 잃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물론 이번 정부의 대출 규제로 실거주 목적으로 주택을 구입하려다가 어려워진 분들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치솟는 집값에 올라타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주택을 구입하는 것과 주택 가격을 안정시켜 적정한 수준에서 대출을 받아 주택을 구입하는 것 중 어느 것이 우리 사회를 위해, 우리 아이들을 미래를 위해 더 나은 것인지 한번 차분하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대출 규제를 하지 않으면 집 못 사는 사람은 더욱 늘어나고 가계 부채는 계속 증가할 것입니다. 자산 불평등은 더욱 심화할 것입니다. 자산 양극화 심화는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고 소멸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당장 아쉽더라도 이 악순환을 끊어내야 합니다. 부디 이번 대책으로 오세훈과 윤석열의 무책임과 무능의 결과를 바로잡고 부동산 시장이 조속히 안정되기를 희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의 특검 조사와 관련하여 한 말씀 드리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피의자 윤석열의 태도가 가관입니다. 특검 수사에 비협조로 일관하는 것을 넘어 특권과 특혜를 요구합니다. 이는 정당한 법 절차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며 국민에 대한 모욕입니다. 사법정의를 조롱하는 권력자들의 행태가 더 이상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법 앞에선 누구나 평등해야 하고 어떠한 예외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서울구치소가 사법정의를 열망하는 국민의 마음을 담아 말합니다. 윤 again as soon as possible. 감사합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절차가 마무리되고 이제 인준 표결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는 윤석열 내란 정권이 무너진 뒤 처음으로 치러지는 국정 정상화의 시험대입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스스로 청문회를 망쳐놓고도 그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떼를 쓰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내란 특검에서 윤석열이 보여준 떼쓰기와 그 결이 같습니다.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김민석이 인준되면 다음 장관 후보자들의 검증은 무용지물이라고 하는데 지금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나 싶습니다. 지난 6개월, 지난 3년 모습을 꼭 다시 복습해야만 알겠습니까? 국민의힘 소속 대통령이었던 윤석열은 부인과 장모의 잘못을 덮기 위해 검찰권을 동원했습니다. 정적 제거를 위해 권력을 함부로 휘둘렀습니다. 그는 권력을 더 탐하고 지배하기 위해 대한민국을 내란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민의힘은 무엇을 하였습니까? 잘못된 방향으로 국정을 운영하는 윤석열을 오히려 옹호했고 심지어 군을 동원해 국회를 장악하고 비상계엄을 선포했을 때에도 계엄 해제에 동참하지 않고 오히려 대통령이 오죽하면 그랬겠냐며 국민보다는 내란 우두머리의 편에 서서 윤석열 체포를 온몸으로 막아내던 게 바로 지난 겨울입니다. 그런데 총리 인준을 반대하기 위해 농성을 한다고 합니다. 국민의힘은 국회 청개구리입니까? 왜 국민이 원하는 반대로만 하고 있는지요? 게다가 농성이 맞긴 한 건지 되묻고 싶습니다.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국회 로텐더홀에 텐트 치고 세비로 구매한 값비싼 도시락 즐기면서 농성 코스프레하는 모습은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70대 대구 경북 지지로 고립된 당 상태는 알겠는데 돌파한다는 것이 피크닉 농성이라면 틀렸습니다. 그 시간에 가서 정책 공부하시고 법안이라도 하나 더 들여다보세요. 국회 로텐더홀 오며 가며 비웃음의 대상이 되는 국회의원, 그리고 그 정당 국민의힘 부끄럽습니다. 정치의 본질은 국민의 삶을 지키고 국가의 미래를 책임지는 데 있습니다. 원래 하던 대로 정쟁에만 몰두하며 떼를 쓰는 정당 국민의힘 오래 못 갑니다. 정치가 국민의 분노를 방치할 때 심판은 더 매서워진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